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세요. 가끔씩 삶의 철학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멋있게 안 물어보고요. <laughs> 왜냐하면 별로 철학은 있어 보이지 않거든. <laughs> 철학이 무엇입니까? 그런 식으로 물어보지 않고요. 왜 그렇게 재밌어요? 사는 게 재밌어요? 왜 맨날 웃어요? 원장님 보면, 집사님 보면 되게 긍정적이고 밝고 그래서 보기 좋다고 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면 그렇게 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셔요. 철학이 뭐냐고 물어보진 않아요. <laughs> 그냥 너는 왜 이런 모습이 됐니? 라고 <laughs> 물어보는 거지. <laughs> 그럼 저는 100% 이렇게 말해요. 철없이 살면 됩니다. 속없이 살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속없이 철없이 살면 됩니다. <laughs> 속없이 철없이 사는 게 되게 편해요. <laughs> 다른 사람들에게 숨길 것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머리 쓸 일도 별로 없고 그냥 재밌게 살아요. 이제 재밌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재밌게 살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설레고 즐겁고 기쁘고 기분 좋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감정의 기복이 되게 클 때도 있어요. 감성이 되게 풍부해져서 감정의 기복이 좀 클 때가 있더라고요. 그것을 추스리고 나오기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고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며 살아요. 왜냐하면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인생인데 이 시간에 맨날 우울하고 힘들고 그렇게만 살기에는 아깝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런 사람들 정말 싫어요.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 싫어요. 그런다고 늘 긍정적으로 살면서 정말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러면서 사는 건 아니지만 기왕이면 긍정적이고 기왕이면 즐겁게 사는 거 좋지 않습니까? 걱정하면서 근심하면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계속 하다 보면 상해요. 뭐가 상하냐? 마음이 상하고 몸이 상합니다. 피부도 물론 칙칙해집니다. <laughs> 관계도 끊어지고요. 그래서 밝고 긍정적으로 사는 것이, 속없이 철없이 사는 것이 나에게 결국에는 유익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산다고 해서 다른 어떤 것들이 많이 채워지거나 그런 것은 사실 아니에요. 그런데 하루하루 즐겁게 살고 하루하루 재미있게 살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에게 유익이 되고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더라고요. 선한 영향력을 끼친 다음은 무엇이냐? 그 사람이 나를 보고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데 나도 이렇게 한번 지내봐야지. 이 사람 옆에 있으면 왠지 기분이 좋아 라고 하는 에너지를 끼치는 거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시가 있는데요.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사람의 미국의 사상가, 옛날 사람인데요. 이런 게 있어요. 성공이란 내가 살기 이전보다 내가 태어난 이후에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하게 해주고 떠나는 것, 그것이 성공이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시가 길어요. 그런데 그 부분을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지금 말한 게 아마 다를 수도 있어요.
<laughs> 번역이 달라서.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산 이후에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하게 해주는 게 저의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저의 소명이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내가 먼저 웃고 내가 먼저 행복해져야 되죠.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가 더 커야겠죠. 그래야지 그것을 줄 수 있겠죠. 그런데 사람이 어찌 맨날 그럽니까? 사람이 어떻게 맨날 그렇습니까? 저도 우울할 때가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아파할 때도 있어요. 저도 위로받고 싶고 그럴 때가 물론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웃고 두 번 웃고 그것을 이겨낼 힘을 체득해 가면서 점점 더 나아지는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이가 어느 정도 보이세요? 제가 70년생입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51세예요. 그렇게 안 보인다고 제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속없이 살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키도 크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키입니다. <laughs> 예전에 초등학교 5학년 그 강의 가가지고 그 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는데 5학년하고 6학년 애들 전체를 이렇게 강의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5학년 애들 중에 나보다 키 작은 사람이 있어 나와봐 그랬더니 2명 나오더라고요. <laughs> 키가 작건 그리고 가진 것이 별로 없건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그 생각이 그 사람의 인생이 됩니다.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나의 인생이 됩니다. 내가 말한 대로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또 밝게 웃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와 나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삶에 커다란 유익이 되는 겁니다. 저는 또 죽는 것에 대해서도 죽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죽음이 저에게 지금 바로 다가오지 않아서 이렇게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아마 아프시고 병상에 있는 분들은 저 무슨 말 하나 그렇게 말하면서 아마 좀 기분 나빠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찬이기 때문에요. 죽으면 바로 눈 감으면 천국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죽는 것도 그렇게 두렵지 않고요. 그리고 살다가 오늘 죽으면 되는 거죠. <laughs> 살다가 내일 죽을 수도 있는 거죠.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또한 재밌지 않습니까? <laughs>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또한 설레지 않습니까? 하루하루를 즐겁고 재밌고 멋지게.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많이 사랑하세요. 더 많이, 더 많이 사랑하세요. 더 많이 이해해 주려고 노력하시고 더 많이 아껴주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의 삶이 더 아름다워지고 풍요로워질 겁니다. 밝게 웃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속없이 철없이 한번 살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인생까지 변화시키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은 속없고 철없는 사람이 <laughs> 그냥 주저리 주저리 얘기했습니다. <laughs> 즐겁고 재밌게 사세요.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